바울 사도가 그의 사역 중에 제일 오랫동안 긴 시간 동안 사역했던 곳은 에베소입니다. 에베소 삼 년을 사역했어요. 두 번째로 길게 사역했던 곳은 고린도 교회입니다. 에베소 사역은 굉장히 성공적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에베소를 따르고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졌는데 고린도 교회는 조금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그 사람들이 약간 원래 굉장히 대도시이기도 하고 많은 상업이 발달했던 지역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거기서는 바울 선생을 그렇게 영향력 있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도 교회를 조직하고 교회를 세웠던 것은 사실인데 그렇게 녹록한 사역은 사실 아니었어요. 뭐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그의 동역자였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했었던 일이 있습니다. 천막 깁는 일이었어요. 천막 깁는 일. 그래서 사도 바울에 대해서 그 고린도 교인들이 조금 어, 저 사람 뭐 놀고 먹는 거 아니야? 이런 뭐 분위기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책 잡히지 않기 위해서, 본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그 브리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따라서 천막 깁는 일을 하면서 본인의 생활비를 본인이 이제 벌면서 일을 했었던 것입니다. 뭐 천막 깁는 일이라는 거 하는 것이 뭐 생각처럼 어, 그렇게 천한 일이 아닙니다. 뭐 이전에 상공업이 발달하지 않았던 지역이 시대였기 때문에 그 정도 일은 그래 아주 좋은 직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일 중에 하나였었죠. 때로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하루 종일 앉아서 아마 바울 사도는 천막 깁는 일을 계속했을 것입니다. 뭐 때로는 거래처에 있는 사람이 와가지고 뭐 이런 일을 해달라 요청하기도 했었고 뭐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사도 바울을 모르는 사람은 천막 깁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아, 저분은 저런 일을 하시는 건가 보다 생각을 했었겠죠. 천막장이 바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 물론 그 일도 나쁜 일도 아니고 천한 일도 아닙니다. 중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내가 지금 여기서 천막을 기우면서 생업을 위해서 돈을 벌고 생활하지만 지금 내가 천막 깁는 일이 사실은 내가 해야 할 나의 삶의 목적은 아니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냥 저 사람은 생업적으로 항상 저 일만 하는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도 바울의 본래의 목적은 천막 깁는 일이 아니라 사도라는 거예요. 사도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많은 일꾼들을 가르치고 그 사람들을 일으켜, 일으켜, 일으켜 세우는 일들을 하는 일이 사도 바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어, 학창 시절에 무슨 수업을 듣다 보면요, 맨 첫 번째 수, 수업 시간에는 이, 이 과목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시작하죠. 말하자면 뭐 역사 수업 시작하게 되면 맨 처음 시간 무조건 얘기합니다. 역사란 무엇인가? 뭐 이러면서 역사란 이런 것이다 저런 것이다 얘기하고요. 철학 수업 시간 처음에는 철학이란 무엇인가? 항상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사실 알고 싶지도 않은 그런 지루한 얘기들을 막 합니다. 뭐 물리 시간, 물리란 무엇인가? 그러면서 이제 물리에 대한 정의를 하고 이야기를 해요. 사실 되게 지루한 이야기 같지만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배우려고 하는 내용이 뭔가, 무엇을 배우려고 하는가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그 정의가 올바르게 되고 배우는 사람들의 생각에서 정의가 올바르게 갖춰진 상태에서만 올바른 공부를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 수업의 목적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면 열심히 뭘 공부를 하다가도 엉뚱한 걸 공부하게 돼요. 엉뚱한 걸. 정체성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가 잘못 세워지게 되면 열심히 해도 열매도 없고 정말 내가 꼭 해야 하는 일이 아닌 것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업을 처음 시작할 때 정의를 내는 것처럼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나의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올바른 정의를 가진 사람이 올바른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삶의 목적을 갖고 있습니까? 나의 삶의 목적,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정체성, 올바르게 정의를 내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나는 그냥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겠다. 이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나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 살겠다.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뭐 다른 사람에게 뭐 눈물 나게 하든 뭐 어떻게 하든 그냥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인 사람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어떤 사람은 난 이 세상을 살면서 가치 있는 일, 선한 일, 이 세상을 아름다운 일을, 일을 아름, 아름답게 하는 것에 내 인생의 목적이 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아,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삶.
우리는 각자의 위치에서 역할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역할도 있고 사회생활의 역할도 있고요. 친구관계 역할도 있고 우리 직업에서의 역할도 있어요. 우리가 직업, 직장에서 만난 사람들은 뭐 나를 이런 사람이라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은요, 그 목적이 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이 천막 입는 것을 보면서 저 사람은 아, 천막장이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다. 나는 사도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다 라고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정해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직장에서 만나거나 친구들 사이에 만나거나 가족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하더라도 우리의 본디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인 것이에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은요, 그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가 추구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규정지어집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요, 삶의 목적은 그런 것이어야 돼요. 세상 사람과 똑같이 교회 다니면 복 받으니까 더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더 많은 복을 받겠다, 이런 것은요, 하나님의 목적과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과 얼굴이 똑같은 것이죠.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사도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사도 바울. 이 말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총 열세 개의 서신서를 썼는데 그가 개인적으로 썼던 뭐 디도서나 디모데전서 뭐 이런 거 외에는 거의 모든 책에 자기 스스로를 어떻게 소개하느냐? 나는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이다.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 그래서 우리가 그냥 아주 붙여 써버리잖아요. 그냥 보통 바울 선생을 그냥 바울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그냥 사도 바울 이렇게 부르잖아요. 사도 바울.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자기 인생에서 가정을 이루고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사는 것이 이 사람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 자기의 본디의 목적은 뭐냐? 평생을 사도로 살았던 사람. 사도로 살았던 사람. 사도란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아포스톨로스, 이 말은 보냄을 받은 사람이에요. 보냄을 받은 사람. 내가 오고 싶어서, 싶거나 뭐 우연히 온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처럼 어, 선지자에서부터 난 택정을 입었다. 나는 이 세상에 분명한 목적을 가져왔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 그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새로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많은 사람에게 전하러 오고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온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규정하고 그런 삶을 살았어요.
사도, 보냄을 받았다는 거죠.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내가 이 세상에 사는 이유는, 나의 삶의 목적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낸 이의 뜻에 따라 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다 사도들이시죠? 목적이 나의 삶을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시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우리 삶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저한테 출장을 보낸 거예요. 저기 양평에 가서 심방 좀 다녀와라 라고 했는데, 어, 잘됐다. 양평 가면 거기 빵집도 있고 거기서 커피도 한잔 마시고 와야지. 이런 생각하면은 이게 좋은 부목사입니까? 네? 뭐 특별히 나쁘다고 말하기도 그렇지만 본래 목적이 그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거긴 우리 교우 만나서 그의 삶을 듣고 함께 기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일을 하다가 오면서 뭐 커피 한잔 마실 수 있지만 목적이 그게 아니잖아요. 목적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고 그 일을 완수하고 그 과업을 행하는 것이 그것이 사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과 과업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바울만 사도가 아니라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구원받고 내가 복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 교회도 마찬가지. 같이 앉아있지만 때로는 저분들이 정말 우리와 함께 같은 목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나라를 위, 만들기 위해서 있는 것인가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 때도 가끔 있어요. 물론 다른 분이 뭐 저를 보고 그렇게 생각해서 모르겠지만 때로는 뭐 이렇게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세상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있고 죽정이가 있다는 거예요. 다 같이 교회에 나와 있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고자 하는, 주의 목적을 이루고자 하기 위해서 나의 모든 에너지와 자원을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겉으로만 그런 척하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교회는 있게 마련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분명한 목적을 가진 사람이 있어야 돼요. 분명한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고 내가 있는 곳, 직장과 사회와 내 처소에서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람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기관이에요. 교회도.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과 뜻이 흐트러지게 되면요, 엉뚱한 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엉뚱한 것을. 어느 순간 교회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아름다운 교회, 규모 있는 교회, 힘 있는 교회를 만들어 주실 때 어떤 교회는 더 힘있게 나가는 교회가 있고요. 어떤 교회 거기서 네가 높니 내가 높니, 내가 더 일을 더 많이 했니, 네가 헌금을 더 많이 했니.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이런 거 아닙니까? 끊임없는 인정 욕구, 더 높아지고자 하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본을 우리가 따른다고 하면서도 오히려 반대의 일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잊어버렸을 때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엉뚱한 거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자고 힘있게 달려가야 할 그 교회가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목적을 잃어버립니다. 목적. 사도 바울은 본인의 목적, 본인의 사도성을 잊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그래서 스스로 반복하면서 나는 사도다. 나는 내가 이 땅에 있고 싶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목, 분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왔다 라고 스스로 계속해서 되뇌는 듯한 것처럼 저는 보입니다. 모든 서신 앞에 그 말을 합니다. 나는 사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사도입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불리시기를 원하십니까? 저 사람 그냥 유력한 사람이야, 힘 있는 사람이야? 이런 것보다, 저 사람은 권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야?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우리에게 명예롭고 귀하게 들릴 수 있는 이것은 뭐냐면, 저 사람은 본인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면 그냥 징징 울면서도 그래도 그 일을 행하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의 명예로운 이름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사도의 삶입니다. 여러 일을 했지만 바울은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에게 사도로 기록, 기억됩니다. 그 사람은 평생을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살았던 삶이 아니라 본인은 나중에는 관절염에 뭐 눈까지 멀고 어, 몸을 거의 뭐 빌기다시피 예, 그런 연약한 몸이 되었지만 그렇게 예, 그런 몸을 갖게 될 정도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으로 우리는 기억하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와 그의 삶을 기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내 몸을 적극적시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에 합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자기 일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삶. 우리의 이름은, 이름도 어, 그리스도인으로, 사명자로 그렇게 불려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누군가 돌아볼 때 그의 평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다, 그렇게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